일단은 TF팀, 저희가 TF팀을 이제 여기서 어떻게 구성을 하면 좋을지를.
학생들만 할 거라면 우리 여기는 운영위원들이 충분히 그거는 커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학교에서 이거 하는 걸 우리가 괜히 고민하지 않아도 학교에서는 충분히 이거.
네. 근데 그때가 6월 달 되고 이제 장마철이 이제 그런데 임박했기 때문에 그 작품도 조금 우리가 그냥 걸 수는 없어.
네, 자치행정과에서는 이 사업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승인을 내려주신 거기.
전시는 그 공문을 보내라고.